오늘은 아기강아지 무는 버릇을 고쳐볼 거예요.
아기강아지는 왜 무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아기강아지는 특히 영구치가 나오는 동안 잇몸의 가려움 때문에 많은 입질을 하기도 해요. 첫째, 물린 후에는 확실하게 거절 행동을 해야 해요. 물린 채로 약하게 흔들게 되면 강아지에게는 터그놀이가 되어버려요.
미안해도 확실하게 떼어내야겠네요.
둘째, 물리기 전에 확실하게 거절 행동을 해야 해요. 강아지가 무는 행동부터가 잘못된 행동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 물리기 전에 거절 행동을 하셔야 해요.
훈련 시에는 강아지의 행동을 잘 주시해야 하겠군요.
셋째, 거절 행동은 짧고 빠르게 밀어내세요. 한 번 물은 강아지는 잘 안 떨어지고 확실한 의사를 강아지에게 전달하려면 짧고 강하게 밀어내셔야 해요.
너무 심하게 밀면 다칠 수도 있으니 주의 깊게 훈련을 진행해야겠네요.
넷째, 강아지를 민 후에 강아지가 있던 곳으로 이동하여 강아지의 자리를 빼앗으세요. 강아지에게 몰이를 하시면 더 확실한 거절 의사가 전달이 돼요.
민우의 뒤로 절대 빠지면 안 되겠군요.
다섯째, 훈련이 완료되기 전에 훈련을 종료하지 마세요. 중간에 훈련이 종료되면 무는 버릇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꼭 훈련을 시작하면 꼭 훈련을 맞추어야 하겠군요.